해마다 오월이 되면 대전 유성의 시끌벅적 축제가 열립니다. 천년 역사를 자랑하는 유성 온천의 유래와 효능을 바탕으로 열리는 온천 문화축제인데요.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위로와 휴식을 선물해줬습니다. 오월의 힐링, 유성 온천 문화축제를 지금 만나보시죠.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다시 희망에 찬 오월. 대전 유성 도심엔 하얀 이팝꽃이 활짝 펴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하얀 쌀밥을 소담스럽게 담아놓은 듯한 이팝꽃, 은은한 향기가 퍼지는데요. 여기는 이천이십이 유성 온천 문화축제가 열리고 있는 대전 온천로인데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축제가 열리니까 너무너무 설레요. 오늘 저와 함께 축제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 출발해볼까요? 지난 주말 대전 온천로 일대에서 유성 온천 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매년 오월에 개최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축제가 열리지 못했죠. 삼 년 만에 다시 열리는 만큼 축제장을 찾은 시민들도 들뜨고 설레는 표정이었는데요. 무료로 즐기는 족욕체험장은 늘 인기만점. 뜨끈한 온천물에 발을 담그고 땀을 흘리며 오랜만에 힐링의 시간을 즐겼습니다. 화사하게 핀 봄꽃들도 한 몫을 톡톡히 하는데요. 나들이 나온 시민들이 활짝 핀 봄꽃을 배경으로 행복한 추억을 남깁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축제가 열리게 됐잖아요. 가족들이랑 오니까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남자아이 둘이라서 워낙 활동적이어서 야외 활동 좋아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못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맑고 좋으네요. 모처럼 나왔어요, 진짜. 예. <laughs>
축제장 곳곳에는 가족, 연인 단위의 많은 시민들이 나와 여유롭게 축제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답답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초록초록한 풍경 아래 휴식하고 힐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성 온천 문화축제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리게 됐잖아요.
예, 예.
과장님도 감회가 굉장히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저희가 코로나 시기가 이 년 이상 지속되다 보니까 주민들께서도 아마 축제를 바라고 계셨을 거예요. 오늘 현장에 나오신 주민들 모습을 보니까 그 반가움이 묻어나는 것 같아서 준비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의미 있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를 준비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신경 쓰셨겠지만 그중에서도 특별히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요?
코로나로 인해서 지치신 분들의 힐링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번 축제의 컨셉이 휴식과 힐링이거든요. 그래서 축제장 곳곳에 봄꽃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장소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프로, 관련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번 축제에서 특별히 개방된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이용하던 온천별장 비룡재인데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호기심을 품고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가 대통령들의 온천별장인데요. 축제 기간 동안에만 일반인들한테 공개한대요. 그럼 둘러보러 갈까요?
비교적 소박하게 꾸며진 객실. 팔십사 년부터 역대 대통령들이 이용했다고 합니다. 유성 온천수에 몸에 좋은 육십여 가지 성분이 있다고 알려지면서 대통령들이 사랑하는 온천이 된 거죠.
비룡재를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비룡재는 어떤 공간이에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이 비룡재를 지었고요. 벌써 한 십오 년 이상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노후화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현재는 일반인들한테 이제 지역상생 차원에서 이렇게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 차원도 되고 지역 주민들한테 소개하는 차원에서 현재 이렇게 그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본관 호텔이 지어져서 대다수의 이용객들, 일반인들도 본관 호텔을 이용을 하시고 이것은 어떤 박물관의 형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진정한 쉼을 위해서 몸은 물론 마음의 휴식도 필요합니다. 온천 앞마당은 마음을 씻어주는 세심장으로 변신했는데요. 우리의 마음을 말랑말랑하게 풀어줄 여러 가지 프로그램 가운데 제 눈에 들어온 건 아이 주먹만한 돌멩이. 휴식과 돌멩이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선생님, 이건 그냥 돌멩이잖아요.
네.
근데 온천 축제에 돌멩이가 왜 있는 거죠?
저희는 일단 세심한 내 친구 반려돌멩이라고 해서 뒤에 보시는 이 아크릴 물감과 유성 매직을 활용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돌멩이를 선택해서 이 돌멩이에 본인이 원하는 그림이나 아니 혹은 글귀를 어, 만드는 프로그램을 현재 운영 중이고 있습니다.
근데 반려동물, 반려식물은 들어봤어도 반려돌멩이는 조금 생소할 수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활용하는 거예요?
이 반려 돌멩이를 통해서 저의 내면도 한번 돌아보고 이 돌멩이에게 제 자신에게 말하는 것처럼 저의 장점도 말하고 그리고 또 어, 비밀스러운 걱정 이런 것을 털어내면서 그동안에 이제 쌓여있던 지친 마음을 푸는데 어, 그런 데 중점을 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생물이지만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준다는 반려돌멩이. 단순한 돌멩이가 아니라 원예용 펫스톤입니다. 색깔을 입히고 이름을 지어주면 나만의 반려돌멩이가 탄생하는데요.
어때요? 저랑 좀 닮았나요? 저의 트레이드마크인 속눈썹을 이 돌멩이에도 그려봤는데요. 저는 이 친구의 이름을 그린이로 정했어요. 코로나십구로 답답한 마음 오늘 집에 가서 그린이에게 다 얘기해 보려고요.
이번엔 가슴이 탁 트이는 갑천변에 나왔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들꽃과 눈을 맞추다 보면 마음이 시원해질 것 같은데요. 어느새 동그란 조명마다 불이 켜지고 무대 위에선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시민들은 의자가 아닌 카바나에 누워서 이 시간을 즐기고 있는데요.
해가 조금씩 지고 있어요.
네.
이런 일몰 풍경을 카바나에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네, 연인들을 위한 특별존으로 도심에서 힐링할 수 있는 카바나를 마련했습니다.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이고 감성 스팟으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해외 유명 관광지에서나 보던 선셋 카바나가 유성 온천 문화축제장에 등장했습니다. 연인들을 위한 도심 속 힐링존으로 그만이었는데요. 저도 잠시 카바나에 누워 음악을 들으며 일몰을 감상하는 여유를 가져봤습니다.
해외여행 못 간 지 꽤나 됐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누우니까 여행 온 것 같고 너무 좋아요. 바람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 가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하나 없는 게 있어요. 제 남자친구요.
어느새 어둠이 깔리고 축제 분위기는 더욱 고조됐습니다. 알록달록 수를 놓은 경관 조명이 봄밤의 낭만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었는데요. 덕분에 하얀 이팝나무가 더 근사하게 보입니다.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예쁜 조명이 켜졌어요. 길거리가 너무 낭만적인데요. 조명에서 보니까 이팝나무는 꼭 하얀 눈이 소복하게 내린 것 같아요.
낭만적인 봄밤의 이팝나무 터널. 유성 온천문화축제에서 만날 수 있는 행복한 순간입니다.
저녁 되니까 조명이 예쁘게 켜져서 사진 찍기도 좋고 분위기 내기 너무 좋잖아요. 어떠세요?
아, 이렇게 조명 반짝반짝 하니까 야시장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친구들이랑 그냥 여기 막 나무 같은 데서도 사진 찍고, 여기 앞에 이렇게 그 테라스 같은 데도 있는데 그냥 음식 먹으면서 앞에 조명도 예쁘니까 셀카도 많이 찍고 좀 약간 친구들이랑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오늘 유성 온천문화축제 와서 체험도 하고 구경도 하고 볼거리가 정말 많아서 힐링이 된댄데요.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많아서 활기를 찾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가족이나 친구, 연인들과 함께 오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이런 축제들이 많아져서 사람들이 더욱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싱그러운 오월에 만난 유성 온천 문화축제. 비록 삼 일간의 짧은 축제는 끝났지만 유성의 오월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유성에서 힐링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